이하나 handler의 메이비. 자, 느리지만 정확한 굉장히 우아한 강아지였었는데요. 자, 이번에도 메이비가 완주에 성공할 수 있을지. 메이비. 자, 메이비가 handler를 일단 안 보고 있고요. 메이비가 출발합니다. 자, 메이비 역시나 또 우아하게 또 여유롭게 경기를 치러주고 있습니다. 자, 허들을, 아, 허들 넘을 때 허들을 한번 딱 쳐다보고 넘는 모습이 굉장히 선비 같은 모습인 메이비. 자, 주변 시선을 의식하면서 주변 시선을 굉장히, 아, 지금은 거부였습니다. 감점 오 점. 메이비 느리지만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자, 터널 천천히 지나왔습니다. 자, 허들. 자, 느림의 미학을 보여주고 있는 메이비. 자, 빠른 것이 다가 아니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치러 나가고 있습니다. 메이비. 천천히, 하지만 정확히. 자, 이하나 handler께서도 정확하게 지금 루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메이비의 이 성향에 맞춰서 또 잘 지도를 해주고 계시고요. 위브. 자, 위브를 하기 전에 저희를 살짝 바라봤고요. 위브를 여유롭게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까지. 어, 타이어에선 자신이 있습니다. 허들 안쪽으로 넘고 결승선까지 통과를 합니다. 정확히 구십 초.
이하나 핸들러의 메이비. 느리지만 정확한 굉장히 우아한 강아지였었는데요. 이번에도 메이비가 완주에 성공할 수 있을지. 메이비. 메이비가 handler를 일단 안 보고 있고요. 메이비가 출발합니다. 메이비 역시나 또 우아하게 또 여유롭게 경기를 치러주고 있습니다. 허들을 허들 넘을 때 허들을 한번 쳐다보고 넘는 모습이 굉장히 선비 같은 모습인 메이비. 주변 시선을 의식하면서 주변 시선을 굉장히 거부였습니다. 감점 오 점. 메이비 느리지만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터널 천천히 지나왔습니다. 느림의 미학을 보여주고 있는 다른 것이 다가 아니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치러 나가고 있습니다. 메이비. 이하나 핸들로께서도 정확하게 지금 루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메이비의 이 성향에 맞춰서 또 잘 조절을 해주고 계시고요. 위브를 하기 전에 저희를 살짝 바라봤습니다. 자유롭게 넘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까지 엄청나게 자신이 있습니다. 늘 안쪽으로 얻고 결승선까지 통과를 합니다. 정확히 구십 초.